한테 저기 풍선 맞추게 해보자.
어?
아, 풍선 맞추게 해보자.
어디에?
풍선 맞추게.
뭐, 뭐라고?
저기 풍선 맞추게 해볼래?
아이, 공연치 안 해.
해보자.
재미없어.
해보자.
저기 가서 그건 하자. 분수대 놀이.
진수가 진짜 해? 지금?
응, 응. 지금 가자.
지금 안 하잖아.
한다. 삼촌만 믿어봐.
저기 우리 집에 있는 곤도이다.
그래?
저기 우리 집에 있는 곤도이.
그거 집에 있는 곰돌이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아니야.
삼촌이 끌고 온, 와, 왔는데.
스바투스 먹고 싶다.
어?
스바투스 먹고 싶다고.
삼촌이 수박주스 만들어줄게. 더 맛있게.
오늘?
그래.
집에 가자마자 해주는 거야.
어, 삼촌 할머니 전해갖고, 그, 뭐지, 그거만 있으면 돼.
수박?
수박이랑, 저기 뭐고, 물이랑, 설탕이랑, 그거, 그리고 그 뭐지, 믹서기.
반반부 저거 꽂자.
어?
반반부 하자.
<laughs> 잠깐만, 뭐.
<laughs> 반반부 하자.
잠깐만, 저, 씨, 데리고 올까?
어.
자, 한번 데리고 올까?
반반부 데리고 와. 좋아.
그래서, 야, 가서, 야, 연아 따라 가자. 이렇게 할까?
응. 어, 저기 도라에몽이다.
연아 집에 가,
도라에몽 가져와. 어잉, 내 신발 어디 갔다? 근데 빙수 안 하잖아.
그래서 기다려봐. 분사한다니까. 삼촌 시간 알아봐줄게.
뭐?
시간 알아봐줄게.
침묵지도 못하는 두근두근 내 존엄과 상관없이 무심하게 또 아침을 날 깨우네.
진짜.
응?
빙수를 안 하잖아.
삼촌의 생각도 거스르고
기다려봐. 한다니까. 좀, 좀, 아, 잠깐, 저, 가자, 가자.
가끔은 생각도 가질까.
저기 가나 멍멍이다.
응.
네 원망한 당신의
응? 저기 봐봐.
응?
민수다 언제 해? 민수다 언제 해?
근데 빙수다 언제 해?
아, 좀 이따 해. 한번 시간 확인해보자. 여기, 여기 앞에 분수대거든.
응. 빙수다 끝난 거 아니야?
아니야. 분수대 계속 시간, 시간이 있어. 기다리자, 가서.
뭐하고 기다릴 거야?
그냥 기다리면 되지.
저거 하면서 기다릴까?
뭐, 형이 뭔데?
저거. 저건 뭐야?
저거, 저거네.
뭔데?
그 뭐지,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달고나.
달고나? 아, 나 달고나 하고 싶어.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지금, 여기, 여기 보자. 몇 시인가 보자.
뭔데?
몇 시인가 보자, 분수대.
응.
띵띵띵, 띵띵띵, 띠리, 띵띵띵띵. <laughs>
근데 무슨, 어, 노래 부른다.
잠깐만 보자. 일곱 시 삼십 분에 하네.
어, 지금 몇 시야?
보자.
나도 달고나 게임 하고 싶어. 삼촌, 나도 달고나 게임 하고 싶어. 달고나 못 성공해, 나? 삼촌, 달고나 게임 하고 싶어. 삼촌, 달고나 게임 하고 싶어. 저거 잘, 어, 저거 잘못하면, 어, 촌싸?
음.
응, 무서워.
총 쏴서 죽어.
뭐?
깨트린 순간 총 쏴서 죽어.
근데,
이제 일곱 시 삼십 분이니까 십 분 남았어.
그럼 뭐 할까, 이제?
좀 기다려보지 뭐.
뭐 하려고?
가자.
뭐 할래?
여기 기다릴래? 집에 갈래?
여기 기다릴래.
네, 기다리자, 그러면.
저기, 삼촌.
응?
그런데, 여기, 막, 그 시간 남았는데, 뭐 할까?
음. 여기 기다려야지. 이제 십 분 남았는데.
어?
삼촌, 그거 껌 줘봐, 삼촌 껌.
음. 잠깐만 기다려보자.
껌 줘. 껌 줘. 껌! 껌 줘! 삼촌 껌 줘.
그럼 여기 없어?
여기 있어.
그래, 그래. 그 있네, 그. 풍선 좀 줘.
어, 이거 그만 먹어. 여기 있거든, 쌈? 자, 이 정도 먹어. 이 정도 먹어. 야!
음식 맛있네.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지?
음. 근데 모래 너무 많이 들었어.
응. 나는 뭐에 없어. 사실 나는 뭐에 없어.
모래 없어?
응.